표는 사람에게서 발병하는 세 가지 질병의 특징을 나타낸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질병과 병원체 문제예요. 우선 결핵이라고 써 있고요. 결핵은 병원체가 세균, 그죠? 병원체가 있어서 남한테 감염시킬 수 있는 핵막이 없는 세균. 치료에 항생제가 사용된다. 그죠? 항생제는 어, 세균 죽이는 약제이니까. 페닐케톤뇨증 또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페닐케톤뇨증은 이제 오줌에 어, 문제가 있는 건데 이거는 유전자 돌연변이어서 남한테 감염시키는 것도 아니고요. 쉽게 얘기하면 유전병입니다. 비감염성이죠. 어, 이렇게 기억하시고, 후천성 면역결핍증 에이즈 같은 경우는 에이치아이브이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있죠. 바이러스들은 음, 스스로 물질 대사는 못합니다. 효소가 없어서. 단지 이제 핵산이 있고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둘 중에 하나겠지만 핵산이 있어서 어, 숙주를 이용해서는 증식이 가능한, 그죠? 어. 자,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결핵은 세균성 질병이고요. 유전자 돌연변이가 유전병이에요. 유전병은 가에 해당하고요. 병원체는 사람 면역결핍 바이러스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이다는 나에 해당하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되는 겁니다.